라고 했고, 첫 번째 세포 분열은 몸의 크기를 키우거나 또는 재생을 위한, 또 일부 세균 같은 경우는 생식을 위한 세포 분열이 체세포 분열이다 라고 했는데, 두 번째 세포 분열은 바로 생식세포를 만들기 위한 분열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생식세포란 정자, 난자를 의미해요. 자, 얘가 앞으로 정자를 만들 세포입니다. 정자를 만들 세포가 하나 있다 칩시다. 얘가 앞으로 정자를 만들 세포야. 얘한테 야 한번 분열해! 정자 만들어야지! 이러면 두 개의 세포로 분열이 돼요. 됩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아. 아까 체세포 분열은 간기, 전기, 중기, 후기, 말기 끝! 이었는데 얘는 간기, 전기, 중기, 후기, 말기에서 둘로 분열이 됐어. 끝나지 않고 한 번 또 분열해. 한 번 또 분열해. 대신에 두 번째 분열에서는 복제하지 않고 그냥 전기, 중기, 후기, 말기만 거칩니다. 각각 간기를 거치지 않아. 간기라고 하는 복제하는 기간을 거치지 않고 한 번 더 분열합니다. 그러면 전체 세포는 몇 개가 되나요? 네 개가 되겠죠. 네 개의 세포로 분열이 되는 거야. 정리하면 하나로 시작했던 게 주르륵, 한 번 더 분열 주르륵 했더니 몇 개가 되었다. 결국 네 개의 세포가 되고 있는 것이 체세포 분열과의 가장 큰 차이점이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각각 얘가 모양을 변화시켜서 꼬리를 달게 됩니다. 잠을 좀 깨워볼까요? 모양을 변화시키는 과정을 비읍 티읕이라고 해요.
네?
반팔.
반팔. 티읕, 티읕.
어, 병 반티.
반티? 모양을 변화시킨다.
어, 저희 반티 아구찜.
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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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
변태.
정답, 변태.
<laughs> 진짜요?
예.
어?
태가 모양 태자.
어.
어, 태가 쌤 같은 경우 옷에 태가 나잖아. 태가 난다는 말이 모양을 말하는 거야. 변은 변화된다. 모양을 변화시킨다는 뜻입니다. 사실 변태라는 뜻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변태가 아니야. 다른 변태야. 그래서 변태라는 과정을 거쳐서 꼬리를 달게 된 게 정자의 모습입니다. 난자는 꼬리를 달고 있지 않고 그냥 커다란 덩어리처럼 남아있게 돼요. 자, 이런 정자를 만들고 난자를 만드는 것을 생식세포 분열이라고 하는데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볼게요. 뭐 똑같이 시작은 똑같아요. 하나의 세포로부터 출발하고요. 핵도 있고요. 이 간기 때 뭐한다? 유전물질을 복제하는 과정 똑같습니다. 근데 전기 때 문제점이 좀 달라집니다.
아까 그림하고 좀 비교하면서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아까 그림하고 뭐가 다르냐면은 여기에 이렇게 엄마한테 받은 거 아빠한테 받은 거를 X자 모양으로 이렇게 만든 다음에 아까는 얘 일 번과 이 번을 위 아래로 배열시킨 다음에 찢었거든. 근데 이번에는 일 번과 이 번을 나란하게 붙여 놓은 다음에 찢어버린 거야. 그럼 엄마 따로 아빠 따로 찢어지는 거야. 이해돼요? 이런 차이점이 있어. 아까는 엄마 거 아빠 거 위아래로 배치한 다음에 반씩 잘라서 띵띵띵띵 보내는 거니까 아빠한테 받은 거 엄마한테 받은 거 모이고 아빠한테 받은 거 엄마한테 받은 게 다 모였거든요. 아까는. 근데 지금은 엄마 거 따로 찢고 아빠 거 따로 찢어서 양쪽으로 갈라버리는 거야. 이런 차이점이 있어. 두 개를 옆으로 나란하게 붙인 것을 체크! 이가염색체라고 불러줍니다. 생식세포 분열에서만 나타나는 아주 독특한 특징이야. 이가염색체라서 옆으로 퉁 붙인 다음에 찢어버립니다. 이런 특징 때문에 엄마 거 따로 아빠 거 따로 나눠지게 돼요. 전기니까 당연히 핵막이 사라지는 과정은 똑같고요. 이가염색체가 만들어지는 게 특징이고요. 방추사 만들어지는 것도 똑같죠. 하지만 이가염색체라고 하는 특징을 보이는 게 이거의 특징 차이점입니다. 자, 양쪽으로 이렇게 옆으로 붙어있는 상태에서 가운데 배열하게 됩니다. 가운데 배열하는 게 중기였죠. 방추사 달라붙고요. 양쪽으로 쭉 찢어가는데 옆으로 붙은 게 찢어지니까 엄마 거 따로 아빠 거 따로 양쪽으로 나눠지게 되는 거예요. 이때 뭐가 분리된다 체크. 아빠 엄마한테 받은 두 개를 아까 뭐라고 불렀죠? 이 둘을 상동염색체라고 불렀었거든요. 상동염색체. 상동염색체라고 불렀던 게 양쪽으로 쭉 찢어지는 거니까 상동염색체가 분리된다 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상동염색체가 분리되어서 양극으로 이동을 하고요. 양극으로 이동한 게 세포질 분열을 통해서 양쪽으로 퉁퉁 두 개로 먼저 나눠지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여기까지 둘로 나눠지는 과정입니다. 이대로 멈추지 않는다 그랬죠? 멈추지 않고 한 번 더 분열되는데 뭐 없이? 복제 안 하고 복제 안 하고 한 번 더 분열되기 때문에 여기서 일로 넘어옵니다. 일로 일로. 두 개가 복제 없이, 밑줄자 간기 없이, 간기 복제하는 기간 없이 바로 바로 전기를 맞이하게 돼요. 전기 때의 특징이 다시 어, 염색체의 모습을 형성을 하고 바로 방추사를 만들기 시작하죠. 그 다음에 그 상태에서 중기 가운데 배열된 다음에 양쪽으로 끌려가서 한 번 더 분열되어서 전체 네 개의 세포로 분열되게 됩니다.
이러면 어떤 게 좋냐면요. 엄마 거 반, 아빠 거 반을, 절반을 줄 수 있습니다. 절반. 절반을 이렇게 아까 말한 대로 다 주면 안 되고 절반만 줘야 한다 했잖아. 절반만 딱 줄 수가 있어. 절반만 주는 과정이 이 과정을 거치면 절반씩만 자식에게 줄 수 있어서 정상적인 자식을 낳을 수 있게 됩니다. 자, 저 엄마한테 받은 거, 아빠한테 받은 거 옆으로 나란하게 붙인 그림이 바로 이 그림이에요. 이가 염색체를 그림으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복제한 다음에 옆으로 붙이니까 X자 모양, X자 모양을 팅 붙여놓은 모습이 이가 염색체의 모습이 되겠죠. 이 상태로 가운데 배열해서 양쪽으로 쭉 찢어가는 모습이 세포 분열의 모습이 됩니다. 이렇게 세포 분열하면 뭐가 좋냐? 체크해볼게요. 생식세포 분열을 이렇게 하면은 세대를 거듭하더라도 다음 세대, 그 다음 세대, 세대를 거듭하더라도 자손의 염색체 수가 일정하게 유지가 되겠죠. 마흔여섯 개가 유지, 유지가 되는 겁니다. 만약에 다 주면 아까 구십이 개짜리 super ultra baby가 태어난다 그랬잖아. 그치? <laughs> 사실 재밌을 것 같아?
네, 재밌을 것 같아요.
걔네들 어, 나름의 고충이 있더라고요. 무빙을 보니까. 자기 몸에 막 부빙 뜨니까 없어요.
있어요? 실제로 있어요?
<laughs> 없습니다만 있, 있다는 가정하에 만들어진 영화인데, 아, 드라마인데 어, 좀 고충이 있더라고요. 자, 그럼 둘을 정리해 볼게요. 정리해서 체세포 분열은 몇 번 분열합니까? 한 번밖에 분열하지 않지만 바로 방금 배운 생식세포 분열은 두 번 분열하죠. 근데 두 번째는 간기 없이 분열하니까 연속이란 말을 붙여놓은 거예요. 간기 없이 연속으로 바로 분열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세포는 전체 하나가 두 개 되는 거니까 이걸 딸세포라고 표현해. 딸세포가 두 개 만들어지는데 이 생식세포 분열은 아까 둥둥둥둥 전체 네 개의 생, 어, 딸세포가 만들어지게 되죠. 체세포 분열은 복제해서 양쪽으로 나누는 거니까 염색체 수의 변화가 없지만 생식세포 분열은 염색체 수를 반으로 줄여서 보내주는 거죠. 절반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분열 결과 체세포 분열은 생장, 재생, 생식을 할 수 있지만 생식세포 분열의 결과는 생식세포를 만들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생식세포란 정자와 난자를 의미합니다. 선생님이 자식을 낳을 거야. 자식을 낳아야지. 쌤 옆구리에서 쌤과 똑같이 생긴 미니어처가 자라더니 하니까 힘을 주니까 둥 떨어져. <laughs> 안녕, my son.
<laughs> 비현실적인데요?
나랑 얼굴 생김새가 똑같아요. 안타깝죠?
네.
이렇게 살아가야 돼. 평생은.
어, 어,
안타깝죠? 이렇게 만약에 쌤이 자손을 남긴다면 쌤은 무성생식 방법으로 자식을 낳는 거야. 무성이란 말이 뭐야? 성이 없다. 쌤은 그럼 뭐가 필요 없는 거야? 부인이 필요 없는 거잖아. 나 혼자 아이를 낳을 수 있잖아. <clears throat> 안녕 마이스. 그죠? 무성생식. 이럴 때 남성 여성이 필요 없다. 그냥 하나의 개체가 자기 옆에서 옆구리에서 풍 뜯어내서 자식을 만들거나, 이걸 출아법이라 그래. 또는 자기 몸을 반을 풍 잘라! 잘라가지고 이 위, 위 상체는 하체를 자라게 하고 위 잘라진 하체는 상체를 자라게 해서 두 개의 개체가 됩니다. 어, 안녕. 플라나리아 같은 거 자르면 그렇게 번식하는 거 알아요? 플라나리아 잘라봤나?
그게 뭐예요?
약간 지렁이가 생긴 건데 몸을 반뚱 자르면 반대쪽이 자라서 다시 두 개의 개체가 돼요. 이런 것, 이런 생명체가 있어요.
총 내분할을 하면은.
네 개가 돼요. 이게 플라나리아라는 개체가 있어요. 그런 것들 다 무성생식 방법으로 하는 건데, 무성생식 방법은 단점도 있고 장점도 있는데, 무성생식 방법의 장점은 빠르게 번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균 같은 것들이 자기를 복제해서 두 개씩 분열 분열해서 복제해서 자식을 남기잖아. 세균 같은 경우에서 굉장히 번식 속도가 엄청 빨라. 대신에 단점도 있어요. 환경이 변화하면 유전자가 모두 동일하기 때문에 다 멸종합니다. 근데 유성생식, 남성 여성을 갖고 있는 유성생식 방법은 암컷으로부터 유전자를 받고 수컷으로부터 유전자를 받아서 조합돼서 새로운 유전자 조합이 만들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부모님의 얼굴을 닮긴 했지만 완벽히 똑같진 않은 거야. 새로운 조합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어느 부분은 아빠를 닮고 어느 부분은 엄마를 닮게 된 거지. 유전자의 새로운 조합. 그러면 어떤 장점이 있냐면 환경이 변화되었을 때 새로운 유전자이기 때문에 어, 살아남을 확률이 좀 더 높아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 인류, 우리 전 지구적으로 봤을 때 오랫동안 자식을 남기고 살아가려면 무성생식 방법보다는 뭐가 유리하다? 유성생식 방법이 유리해서 고등한 생물일수록 유성생식 방법을 선택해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다양한 유전자 조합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이해됩니까? 그게 유성생식과 무성생식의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맨 위에 우리 백이십오 쪽 맨 오른쪽 위에 나와 있습니다. 무성생식 방법과 유성생식 방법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각각의 장단점은 소개되어 있지 않지만 지금 우리 충분히 아 그렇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쌤이 적어놓은 육 번에 대한 내용입니다. 넘겨볼까요?
자, 정자, 난자 얘기를 해볼게요. 정자와 난자. 사람이 이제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뱃속에서 자라고 어떻게 출산이 이루어지는지까지의 내용을 이해할 건데, 이 과정을 뭐라고 하냐면 사람이 뭐한다? 발생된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우리의 처음 시작은 누구나 정자와 난자의 결합이야. 정자, 난자. 자, 정자와 난자의 모양입니다. 지금 그림상으로 이러한데 사실은 정자는 진짜 조그맣고요. 난자는 좀 큽니다. 돋보기로 이렇게 보면은 보일 정도예요. 현미경 아니라 돋보기로 보면 보일 정도. 근데 정자는 돋보기로 봐도 절대 안 보여요. 전자현미경으로 봐야 돼요. 이걸 이렇게 표현해요. 정자는 사람이 만들 수 있는 세포 중에 가장 작은 세포라고 말을 하고요. 난자는 사람이 만들 수 있는 세포 중에 가장 큰 세포라고 말합니다.
돋보기로 보인다고요?
사람이 돋보기로 보여요. 그래서 사람이 만들 수 있는 가장 작은 세포와 가장 큰 세포의 만남이 정자와 난자의 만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둘 중에 그러니까 크기가 엄청 크고요. 크기가 작다는 얘기를 한 거야. 둘의 차이점이야. 두 번째 차이점은 얘는 뭘 갖고 있다? 꼬리. 얘는 꼬리가 없죠. 그치? 꼬리가 있다는 건 꼬리를 흔들어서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거야. 운동 능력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난자는 운동 능력을 갖고 있지 않아요. 이런 차이점이 있어. 대신에 이렇게 몸집이 큰 이유가 뭐냐면 저 안에 영양물질을 가득 담고 있습니다. 나중에 뭐 하려고? 정자가 들어왔을 때 세포 분열, 부족부족 세포 분열을 할 때 에너지가 필요하거든. 그때 쓸 에너지를 미리 비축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몸집이 큰 겁니다. 정자 같은 경우는 이 안에 들어가면 더 이상 에너지가 필요 없기 때문에 거기까지 갈 정도의 에너지만 가지고 있게 돼요. 그래서 정액이라는 것 속에 에너지, 영양물질이 들어있어서 함께 움직입니다. 자, 그런 차이점이 있다고 말하는 거예요. 양분이 있다 없다 이런 얘기하고 있죠. 정자를 만드는 장소라서 이름이 정소고요. 난자를 만드는 장소는 난소라고 합니다. 정소, 난소 각각의 생식세포를 만드는 장소고, 이 장소에서 방금 배운 생식세포 분열, 어, 하나의 세포가 두 번의 연속 분열을 통해서 네 개의 정자를 만들고 네 개의 난자를 만드는 그런 과정을 겪게 되겠죠. 물론 네 개의 난자 중에 하나만 살아남게 되긴 하는데 좀 나중에 배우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정자, 난자가 만납니다. 자, 볼게요. 이렇게 만나는 곳을 보여줄게요. 자, 여자의 난소가 여기입니다. 난소에서 난자가 하나 탁 나와서 여기서 기다려요. 왜 기다릴 수밖에 없냐면 운동 능력이 없거든.
기다립니다. 기다리면 정자가, 정자가 들어왔다고 가정할게요. 정자가 들어오면 정자가 아까 눈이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난자가 있는 곳을 어떻게 찾아가냐면 난자가 나 여기 있어요 하면서 화학물질을 뿜어내요. 정자가 그걸 감지해서 이렇게 따라갑니다. 그래서 난자가 있는 곳으로 이렇게 따라가서 여기를 따라가서 이렇게 따라가서 따라가서 여기서 이렇게 요러, 여기다 여기까지 와서 여기서 착상을 해요. 그러니까 배란이 되면 여기까지 이동을 하고 여기서 착상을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수정, 아 수정 미안, 수정을 합니다. 그래서 배란된 난자가 이렇게 여기서 기다리면 여기 여기 다 수정할게요. 여기로 이동을 해서 기다리면 여기서 정자와 결합하게 되는데 결합하는 과정을 수정된다라고 합니다. 정자 난자 결합을 하면 드디어 하나의 온전한 수정란이라고 하는 하나의 세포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고요. 이게 여기를 지나면 지나면 지날수록 두 개, 네 개, 여덟 개 등등 계속 세포 분열을 하면서 움직여요. 여기서 이상한 점이 있어야 돼. 뭐가 이상해야 돼? 난자는 운동 능력이 없잖아. 근데 움직이고 있죠. 맞아요? 어떻게 움직이냐면 여기 이렇게 생긴 여자의 기관, 요 기관에 털들이 쭉 나 있는데 털들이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움직여요. 쉬, 쉬. 위에 난자가 있으면 옆으로 쉬 움직여서 이렇게 옆으로 쓰러집니다. 빗자루처럼 쓰러져요. 쭉 해서 이동하는 거예요. 이동해서 어디까지? 바로 자궁까지 이동시켜서 자궁의 벽에 착상을 시키면 드디어 뭐 했다? 임신하셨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야. 수정된 순간이 임신이 아니야. 임신이란 자궁의 내벽에 수정란이 정확히 착상하는 순간을 우리는 임신했습니다. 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때 얘가 요 통로를 지나는, 지나면서 두 개, 네 개, 여덟 개씩 이렇게 세포 분열을 막 하면서 가죠. 세포 분열을 하면서 가는 것을 난할이 진행되고 있다. 난할된다 라고 표현을 하게 되고요. 난할된 상태에서 포배기라는 상태까지 가는데 포배기라는 상태에서 요 자궁 내벽에 착상을 하면 우리는 임신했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임신하고 나서부터는 태반을 형성하고 태아가 발생이 되면서 출산까지 겪게 되는 건데, 태반이 뭐냐면 착상을 하면 얘가 뭘 내냐? 뿌리를 내, 뿌리, 뿌리. 마치 식물처럼 뿌리를 내려. 뿌리를 내려서 뿌리를 점점 점점 점 키웁니다. 점점점 키워서 엄마하고 엄마하고 이렇게 connecting, 연결이 되는 거야. 나중에 여기서 요게 그러면 이, 요, 요 뿌리를 내린 거에서 영양분을 공급받아서 아기의 모습으로 자라나게 됩니다. 아기의 모습으로 자라나면 여기서 뻗어나온 게 배꼽에 연결되면서 연결되면서 엄마하고 이제 물질을 교환하면서 크게 되는 거지. 이 아기 모양을 뭐라고 한다? 태아라고 불러주는 거야. 아기의 모양을, 모양을 갖췄을 때 드디어 태아가 되었다라고 표현을 하고요. 태아가 되기 전까지는 아직 수정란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뱃속에서 한 이백육십육 일 정도? 한 열 달 정도? 열 달 정도 여기서 자라게 되면은 출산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아이가 태어나는 거예요. 성교육 시간에 배우기도 하는데 어, 과학적으로 봤을 때는 특이한 게 세포 분열 과정이 여기 들어간다. 세포 분열. 세포 분열 과정을 먼저 겪은 다음에 착상을 한다. 그리고 착상한 다음에도 계속해서 체세포 분열을 막 해나가겠죠. 아직 정, 이 아이가 정자난자를 만들진 않을 거 아니야. 생식세포 분열하지 않고요. 계속 자기 몸을 키우기 위한 체세포 분열을 쭉 해나가겠죠. 그러면서 이백육십육 일 동안 그렇게 쭉 자란 다음에 출산하고, 출산하고 나서 밖에 아이가 태어나고 나서도 계속적으로 세포 분열을 해서 쌤처럼 아주 커다란 어른의 모습으로 성장하게 되는 겁니다. 아주 커다란이 거슬리죠?
네. 좀 많이 거슬려요.
알겠어요. 많이 먹으라고! 잘 자라야지. 자, 아무튼 이게 전체 사람이 발생하는 과정이에요. 음... 아, 자, 좀 어려운 얘기를 좀 할게요. 어려운 얘기 뭐냐면 음... 두 가지인데, 봐봐, 여기 봐. 수정이 되고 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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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지나는 동안 세포 분열을 막 하거든요. 요 이만했던 세포가 한번 퍽 분열되면 하나하나로 나눠지니까, 잘 들어, 세포의 크기는 작아지는 거 맞죠? 세포 하나하나의 크기는 작아져. 하지만 전체적인 크기는 변함이 없죠. 전체 두 개, 네 개로 변했지만 전체 크기는 변함이 없잖아. 그죠? 왜 그러냐면 아직 뿌리를 내리지 못해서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하니까 몸이 클 수가 없는 거야. 세포가 분열할 수는 있어. 갖고 있는 영양분을 가지고 세포를 막 분열시킬 수는 있지만 외부에서 공급받는 영양물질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키울 수는 없는 거야. 키울 수는 없으니까 전체 세포의 크기는 변함이 없을 수밖에 없어. 하지만 각각 하나하나 하나하나의 세포의 크기는 점점 점점점 작아지겠죠. 분열 분열 분열되니까. 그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자, 정리해볼게요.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이렇게 나와있어요. 밑줄 그어볼게요. 세포의 개수는 늘어나지만, 그리고 그래서 세포 하나의 크기는 점점 작아지지만 전체적인 수정란의 크기는 비슷하게 크기가 유지가 된다. 이거 굉장히 많이 물어보는 내용이에요. 세포가 분열 분열되니까 세포 하나하나의 크기는 점점 작아져. 하지만 뿌리를 내린 게 아니기 때문에 전체 크기가 커질 수는 없다. 그래서 우리 착상, 바로 임신이 된 순간부터, 뿌리를 내린 순간부터 엄마로부터 영양물질을 공급받아야 몸집을 키울 수가 있다. 라는 겁니다.
아하, 오늘 되게 중요한 내용이고요. 자, 두 번째 내용은 바로 왼쪽에 나온 이 표입니다. 그림과 같이 볼게요. 이게 뭐냐면, 그래서 아기가 자랄 때 엄마랑 태반 또는 탯줄로 연결되잖아. 이게 태반이야. 태반이고 탯줄이 이렇게 연결돼가지고 연결, 아기가 이렇게 여기서 아기가 자라고 있다고 칩시다. 아기 자란다고 칩시다. 탯줄을 연결해서 아기 자라고 있어요. 여기 엄마야. 엄마하고 이게 아기입니다. 엄마와 아기 간에 뭔가를 주고받을 거 아니야? 엄마와 아기 간에 주고받는 게 이겁니다. 산소도 주고받고요. 이산화탄소도 주고받습니다. 산소는 누가 누구한테 주겠어? 엄마가 아기에게 주겠죠. 아기가 스스로 숨을 쉴 수가 없으니까 엄마가 아기한테 산소를 주면 아기는 고맙다면서 엄마한테 뭘 줄까? 이산화탄소를 줘요.
네.
네?
어쩔 수 없잖아.
좋은, 좋은 건 아닌데.
그러면 엄마가 대신 이산화탄소를 받아서 호흡을 통해서 후 내보내주는 겁니다. 그래서 엄마가 이산화탄소 대신 받아서 내보내는 거야. 또 아기한테 엄마가 뭘 주냐? 영양물질을 줍니다. 포도당, 아미노산, 막 영양물질을 막 줘요. 아기는 고맙다면서 엄마한테 뭘 줘요? 노폐물을 줘요. 엄마 이거 대신 좀 싸줘. 이렇게 노폐물을 주는 거야. 엄마가 대신 받아서 대신 싸는 겁니다. 오줌으로든 응간 아니고 오줌으로 내보내는 노폐물들을 말하는 거야. 아기는 스스로 이제 쌀 수가 없으니까, 그죠? 태, 탯줄을 통해서 노폐물을 엄마한테 줍니다. 엄마가 대신 싸주는 거예요. 그렇다고 아기가 똥을 싸진 않아. 왜? 음식물을 먹어야 똥이 나오는 거잖아. 똥을 싸진 않으니까 그 안에는 깨끗하게 유지가 되는 겁니다. 그 양수 속은 깨끗하게 유지가 되는 거야. 아기가 똥을 싸면 큰일 나겠죠. 맞아. 그런 걸 주고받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건 이런 겁니다. 체크. 약물. 바이러스. 엄마가 약물 중독자야.
<laughs> 간다.
아기한테 간다 안 간다? 가요. 약물이 갑니다. 대표적인 약물이 알콜. 그죠? 알콜도 약물이거든.
아, 그래서.
그래서 엄마가, 엄마가 알코올 중독자야.
안,
아기한테 계속 알코올이 주잖아, 알코올이. 아기가 막 자라는 중인데 알코올의 영향을 받으면 뇌도 안 자라고 심장도 잘 못 자라. 그래서 기형아인 아이가 태어나거나 뱃속에서 죽거나. 큰일 나겠죠. 또는 임신 초창기인데 자기가 임신인지 몰라. 담배 펴. 제가 요즘 좀, 제가 이상하네. 배가 요즘 너무 많이 나와. 많이 먹어서 그런가? 이러고 있어.
다 알지 않을까요?
진짜 둔한, 진짜 둔한 엄마라면.
소시라는 걸 할 때는
그럼 나 담배 피우고 술 먹고 막, 어? 감기약 먹고 막, 감기 걸렸어. 이러면 아이가 큰일 납니다. 약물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야. 그 더 중요한 건 바이러스입니다. 엄마가 감기가 걸려. 감기는 바이러스성 질병이거든요. 아기도 감기 걸립니다.
그거 어떻게 돼요?
뱃속에서 콜록거려. 콜록.
그럼 배가 움직여요?
움직여요.
<laughs>
아유, 미안하다. 나 때문에 너 감기 걸렸구나. 이렇게 하는 거죠. 야, 빨리 나을게, 엄마가. 이러면서. 바이러스는 전염됩니다. 그래서 더 심한 건, 심한 건 엄마가 에이즈야.
네?
에이즈가 바이러스성 질병이거든요. 아기는 태어나면서부터 에이즈입니다.
오,
레이지가 뭐예요?
후천성 면역 결핍증, 그래서 면역력이 생기지 않는 질병이에요. 빨리 죽겠죠. 근데 이제 균, 세균은 통과 못해. 엄마가 세균이 엄청 많아. 세균맨이야. 맨 남잔가? 아기한테 세균은 못 가.
세균 몸에.
다시 말해서 이 태반은 세균은 못 가는 필터링을 합니다. 세균은 덩어리가 되게 크고 바이러스는 되게 조그맣거든요. 쉽게 말하면 조그만 건 가지만 큰 건 못 간다는 뜻입니다. 자, 엄마가 세균성 질병이야. 세균성 질병이면 아기한테는 그 질병이 전달되지 않는다는 말을 하는 겁니다. 바이러스는 갈 수 있지만 세균은 못 간다. 혈구도 못 가죠. 혈구도 좀 크거든요. 적혈구, 백혈구 아기한테 안 갑니다. 그래서 혈액형이 아이가 나랑 달라도 상관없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는 에이비형인데 아이는 오형이에요. 오형 괜찮나? 오형 안 돼. 오형은, 오형은 수혈을 받을 수가 없거든요. 엄마한테 피가 가면 어떻게 되겠어? 아이 죽어요.
오,
혈구는 가지 않으니까 괜찮아요. 이런 관계를 <clears throat> 가지고 있고 엄마와 아이 간에 물질을 교환하는 시스템이 잘 갖추어져 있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끝! 오케이, 밑에 개념 확인 퀴즈 풀어봅시다. 빠르게 풀어볼게요. 다 했네요.
정답 알려주실 분.
내가 알려줄게.
디엔에이 다단, 단, 단백질?
감사합니다.
개념 확인 퀴즈 풀어봅시다.
디엔에이와
단백질 아니야?
어? 설마 자고 있는 거 아니지?
자고 있는 것 같아.
아니야, 아무튼 얘는 절대 자지 않아.
그래, 그럼, 그럼 밤에 어떻게 해요?
알잖아. 아, 밤엔 자. <laughs> 수업 시간에 절대 자지 않아.
아,
그런 아이가 아니야.
약간 눈 뜨고 자는 줄 알고.
그런 아이 같은데.
그래요.
어,
어우.
어, 왜 이렇게 졸리냐?